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이일 오후 전옥현의 안보정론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정경심이라는 이름을 제가 한번 그, 어, 불러보네요. 어, 오래간만에 제 방송에서 어, 다뤄봅니다. 어, 정경심 이제 우리 국민들 머리에서 잊혀져 가는 듯 싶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보다도 훨씬 더 큰 사건들이 연이어서 발생하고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김병준 전 자유한국당의 비대위원장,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정책실장을 한 아주 어, 요직을 차지하고 어, 국정에 직접 담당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 박근혜 정부에서 총리까지 지명이 됐다가 어, 청문회 직전에 철회하면서 총리가 무산됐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이 비대위원장을 맡으면서 금년 이월 황교안 총리가 대표로 선출될 때까지 비대위원장직을 수임한 거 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렇게 여러 사건들이 정말 하루가 멀다하게 튀쳐나오는데 나오는 사건마다 정치적 파장과 그 무게감이 이 조국 사태, 정경심의 이 입시 비리, 그 다음에 사모펀드 비리 이런 거하고는 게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엄중한 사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뭐라 했습니까? 금년 말이면 문재인 정부는 끝난다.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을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경심 사건이 머릿속에서 사라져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제삼 차 공판 준비 기일이 열렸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오 부 재판장이 송인권 부장판사, 제가 보도해드린 적 있죠. 그런데 이미 지난번 이 차 공판 준비 기일 때 재판부가 얘기했잖아요. 공소장 변경해라. 동일성의 원칙이 유지되기가 어렵다. 아, 이렇게 하면서 변경을 하라 해서 이제 검찰이 오늘 변경을 해서 냈는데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매우 중대한 재판의 앞으로 향방을 예측하는데 이제 큰 단서가 되는 오늘 준비기일 재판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검찰에서는 공범과 범행 일시 장소, 방법, 목적 이런 것이 크게 에, 바뀌었다. 재판부가 그렇게 지적했는데 이 검찰은 이러한 재판부와 의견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찰에서는 재판부 결정이 부당하다. 추가 의견을 제출하겠다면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법원은 기록 복사를 지원하는 것, 그래서 정경심이가 제대로 된 방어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해할 수 없다. 그렇게 되면 보석 청구를 검토할 수도 있다. 이렇게 검찰을 압박하고 있어요. 이미 법원도 제대로 된 그야말로 국민의 상식과 그리고 법과 원칙에 따른 그런 재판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이런 사법부의 성향 변화도 우리 국민들이 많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애국 시민들이 우려한 지 오래예요. 이 사법부의 최고 법원인 대법원, 그 다음에 헌재 재판소, 이 판사들 성향이 좌성향으로 다수가 지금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결국 삼십으로 가는데 대법원까지 가다 보면 또 헌재, 헌, 헌법 소원의 경우에 헌재 소송으로 가다 보면 이 좌평향 판사들이 많기 때문에 이 어떤 판결을 낼지 과거와는 다른 판결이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우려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표출된 바 있지 않습니까? 이런 우려가 일 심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방송에서도 조국이 저렇게 부인하고 답변을 아예 안 하고 묵비권을 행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그야말로 법원이 일 심만 하는 것이 아니고 삼 심까지 가기 때문에 가는 도중에 재판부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것은 똑같은 사안인데도 불구하고 유죄, 무죄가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미 현 정권의 실세들의 재판에서도 그, 그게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국은, 조국 가족은 그러한 재판부 일 심, 이 심, 삼 심 가면서 어떤 법리 적용에 변화가 있을지 에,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거부하고 보자. 일단 부인하고 보자. 그리고 가능하면 검찰에서는 발언하지 말자. 이렇게 묵비권을 행사하는 전략으로 일궈놨다. 이렇게 에, 제가 분석해 드린 바 있는데요. 그런 우려가 오늘 일 심 재판에서 나왔어요. 벌써 일 심 재판에서 우리 국민이 분노했던 그 이유가 뭐였는지 다시 원점서부터 돌아가서 살펴보아야 할 정도로 아주 초기 단계, 왜냐하면 삼 차 공판 준비 기일이니까 여기서부터 나타났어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린다면 재판부가 오늘 뭐라고 그랬냐면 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범, 어, 검찰이 검찰이 제기한 공소장 변경 신청을 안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범, 범행 일시, 장소, 방법, 행사 목적 이런 모두가 중대하게 변경됐다. 중대하게 변경됐다 이거예요. 이게 사소한 것이 아니고 부수적인 것이 아니고 중대하다는 거예요. 변경이. 그래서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이 공소사실은 한, 똑같은 공소사실을 가지고 공소장이 변경되어야 하는데 똑같은 사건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중대하게 변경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지 않겠다. 오늘 그렇게 재판부가 얘기했어요. 여기에 대해, 여기에 이걸 이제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검찰이 최초로 공소한 것은 지난 구월 육일입니다. 위조 혐의로, 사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를 했어요. 당시에. 그 당시 위조 시점은 언제로 잡았냐면 이천십이 년 구월 십칠일 범행 장소는 동양대로 적시했어요. 그러니까 동양대에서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십이 년 구월 칠일 날. 그러면서 그 당시에는 공범을 검찰에서는 적지 않았어요. 그는 오히려 검찰의 하나의 전략이었다. 그래야 입맞추기를 안 한다. 증거 인멸을 덜한다. 이런 것 때문에 공범은 적지 않았고, 왜냐하면 추가 조사를 통해서 공범을 이제 확정해야 되니까요. 검찰 수사의 신중성을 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위조 방법은 당시에 공자, 아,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 이렇게 에, 기소를, 기소장에 썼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문서 위조를, 에, 사문서 위조를 한 목적은 국내외 유명 대학원에 진학하는데 행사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렇게 일단 기소해놓고, 아, 기소를 안 하면 시효가 만료돼가지고 검찰이 아예 수사가, 수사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청문회가 끝나는 날 밤 열두 시 직전에 기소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그 사이에 에, 그 당시 구월 육일이고 십일월 십일일 날 추가 기소했으니까 두 달여 동안 검찰이 추가적인 아주 에, 심도 있는 조사를 통해서 추가 기소할 때는 위조 시점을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에서 이천십삼 년 유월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범행 장소는 동양대가 아니라 이 정경심 씨의 주거지로 범행 장소를 적시했고요. 공범은 최초 기소할 때는 불상자 이렇게 했는데 조민 씨 그 딸로 특정했어요. 그리고 위조 방법은 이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 여기 이거를 갖다가 이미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즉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 아들 상장을 캡처해 만든 파일, 그 파일을 바탕으로 직인 이미지를 붙여 넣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컴퓨터 파일로 저장해갖고 직인을 그걸 갖다가 아들 상장을 갖다가 캡처해가지고 거기에 직인을 오려 붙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위조 목적은 앞에서는 국내 유명 대학원이라고 했는데 최종적인 위조 목적은 서울대 의전원 의학전문대학원 입시에 서류로 제출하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자세하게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검찰은 이렇게 한 것은 기본 사실은 어떻든지 간에 정 씨가, 정경심 씨가 딸 조민에 대한 동양, 동양대 총장 명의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것이죠. 저 검찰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사실, 즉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그 사실, 그 동일하다 사실에 대해서 부수적 사실만 변경하는 공소장 변경을 냈는데, 이러한 공소장, 이 정도의 공소장 변경은 통상 법원이 인정하는 것이 일관된 입장이어야 되는데, 이 재판부가 이 정도의 통상적인 변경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이러한 통상적인 변경의 수준에 불과한데, 즉 부수적인 사항의 변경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이 중대한 변경이라고 하면서 공소장 변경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유감이다. 이렇게 에, 검찰이 강력히 반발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검찰의 얘기는 위조했다는 하나의 사실을 가지고 공소한 것이고 일시장소 등 이런 것은 일부 부수적인 사항에 불과한데 이러한 공소장 변경을 신청하지 않은 재판부의 결정은 부당한 측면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로 의견을 내겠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런데 재판부는 이러한 검찰의 공소장 변경 신청을, 신청을 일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느냐? 죄명과, 죄명과 적용 법조, 그 다음에 표창장의 문안 내용 이런 것이 동일하다고 인정은 된다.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죄명하고 적용 법조, 표창장 문안 내용이 이 동일하면 아 이것이 동일 사건 아니겠어요? 그럼 동일성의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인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재판부가 판시한 거예요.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더 기가 막힌 일은 뭐냐면요. 재판이 지연되면 정경심이의 보석을 검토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검찰 측의 기록 열람 그리고 복사 이런 것이 늦어져 가지고 정경심이의 방어권을 보장하는데 차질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방어권을 제대로 보장해 주려면 검찰이 빨리빨리 기록을 열람하게 하고 복사를 해 줘라는 겁니다. 그래갖고 신속하게 문건을 준비해 가지고 예, 줘야 제대로 된 방어권이 행사된다. 이렇게 지금 법원은 입장을 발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검찰은 앞으로 신속하게 문건을 준비해 사모펀드 관련 부분뿐만 아니라 입시 비리 관련 부분도 동시에 열람 복사하도록 조치를 진행하겠다. 아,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재판부는 기소된 지 한 달이 지났고 재판을 천천히 하는 것을 원한다면 재판부도 천천히 한다. 그러나 기록 복사가 늦어지는 것은 납득이 잘 안 돼서 그렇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지금 보석이 가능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기록 복사가 늦어지고 하염없이 기, 기일이 지나면, 지나가면 피고인 측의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보석 청구를 어쩔 수 없이 검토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처음 보석 청구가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 바로 보석, 보석 청구한다 딱 잘라 얘기하면 얼마나 또 후폭풍이 많이 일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내부적으로 이 공소장 신청 받아들이지 않고 어차피 검찰이 그동안 방어권 제대로 보장해주지 않았다. 재판부가 시키니까 그때서 했다. 방어권 보장해줘야 되는 기본적 이 형사사건의 요건도 검찰이 충족하지 못했다 등등. 또 이미 이 정경심 씨는 몸이 아프다는 것을 여러 차례 예, 밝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검찰 출두도 제대로 안 하고 또 조사받다가 중단하고 또 일찍 집에 가고 별의별 수사받는 것을 자기 마음대로 다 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속영장 자체도 어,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당시에 우려가 있었는데 구속이 됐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법원에 가서 이 법원에서 이런저런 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결국 보석을 허가해주는 그러한 방향으로 재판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 일종의 어느 정도의 시나리오는 이 재판부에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와 그리고 불안감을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정경심이가 주범이고 공범이 조민 무슨 뭐 조국 이렇게 된다고 치면, 가정을 한다면 더더욱이 조국은 본인의 에, 검찰 조사 과정에서 묵비권 행사해왔는데 앞으로 추가적인 이런 일가 비리에 관련된, 왜냐하면 일가 비리 관련 조국 조사가 끝나지 아직 않았어요. 거기에서도 계속 묵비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재판은 하나만 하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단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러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철저히 철저히 재판 동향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전옥현 안보정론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많이 구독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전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있는 데는 서초 갑지역인데요. 반포 본동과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그리고 잠원동 고속버스 터미널 인근입니다. 그리고 방배 본동과 일, 사 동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 지역구에 지인이 계시면 많이 전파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유튜브와 카톡을 통해서 온라인 선상으로 이렇게 지지를 당부하고 이 선거 관련 얘기를 하는 것은 합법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전혀 염려하지 마시고요. 선거법 위반 사항이 아니니까. 선거법 위반 하라고 해도 저는 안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혀 염려하지 마시고 제 방송 널리 전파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